네, 다음은 한국 천주교의 큰 어르신이자 또 동성의 동문이시죠. 염수정 추기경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. 힘찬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.
안녕하십니까. 저는 육십육 년 전에 천구백오십육 년 이 동성중학교에 입학했습니다. 동성학교 동문 염수정입니다. 한국 가톨릭 중등교육 백 년을 맞이해서 우리 한국 가톨릭 교육과 동성중고등학교라는 주제로 심포지엄을 마련해 주신 동성중고등학교, 또 한국교회사연구소, 가톨릭 평화방송 평화신문의 노고에 깊은 감사의 마음과 축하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우리 한국 천주교회는 선교사의, 선교사의 직접적인 그 복음 전파를 거치지 않고, 어, 연구하다가 신앙을 이렇게 찾게 되고, 또 이 신앙 공동체가 이렇게 형성돼서 세례를 받고, 어, 이렇게 세례를 받고 와서 신앙 공동체가 이렇게 시-, 그리고 교회가 시작됐습니다. 전 세계적으로 유례를 찾아볼 수 없는 놀라운 일입니다. 이후 한국 천주교회는 끊임없이 이 성직자 영입을 위해서 힘썼고, 또 성직자가 들어온 이후에는 그 박해 시대에도 사제 양성을 하기 위해서 천팔백오십오 년 제천, 원주 제천 배론에 그 신학교를 이렇게 설립했습니다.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많은 박해를 겪었습니다. 이러한 상황에서 체계적인 가톨릭 교육을 하기 어려웠습니다. 그 천팔백오십오 년 배론에 그 신학교를 해서 신학 철학을 가르치기 시작하고, 그 가르치기 위한 기초학문을 가르치고, 예, 그러면서 박해가 천팔백육십육 년 병인 박해가 나니까 이 끊어졌어요. 그러다가 천팔백팔십오 년에 또 부원골, 어, 예, 신학교를 이렇게 했다가 천팔백구십칠 년에는 용산 예수성심, 예, 신학교를 이렇게 예, 설립하게 예, 됐습니다. 이러한 그 박해 상황에서 체계적인 가톨릭 교육을 하기는 참 어렵습니다. 종교와 신앙의 자유가 찾아온 근대 이후에도 교회의 재정적인 부족과 또 일제가 사립학교 규제를 위해서 자행한 그릇된 교육 정책 때문에 초등교육 기관만 명맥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.
예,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는 신자 교원 양성 및 천주교 인재 발굴을 위한 중등교육기관 설립의 필요성을 절실하게 통감하고 또 방법을, 어, 모색했습니다. 그래서 뮈텔 주교님 같은 경우는 이문 불란서 선교사, 이 파리방정계 선교사임에도 불구하고 독일, 불란서하고 독일이 별로 사이가 좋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그 독일 오틸리엔에 가셔서 이 그 수도의 선교사를 이렇게 보내달라고. 그래서 이, 이, 이 일대에 천구백구 년, 그 천구백십 년 해서 여기 수도원을 설립하고 숭공학교, 숭신학교를 이렇게 설립했습니다. 숭신학교는 그 교사를 양성하기 위한 이런 목적으로 이렇게 한 것이죠. 동성중고등학교는 바로 이러한 시대적 필요에서 시작됐습니다. 동성중고등학교는 대한제국 시기 서소문 밖 합동에 설립된 사립 소위 학교에서 출발하였습니다. 서소문 밖 합동, 합동을 이렇게 보면 조개 합자예요. 그러니까 서소문 그 위에 지금 주한 프랑스 대사관이 있는데 거기에 조개 껍질이 많았기 때문에 아마 합동이라는 동네 이름이 생겼을 겁니다. 그 저기 한강에서부터 그 에, 만초천을 거쳐서 이렇게 거기까지 배가 들어왔기 때문에 거기에 제가 천구백오십사 년 그 후암동에 예, 즉 오십오 년 후암동에 이사 갔었는데 거기에 이렇게 보면 그때 수산시장이 그때 있었습니다. 이렇게, 이렇게 보면 그리고 소위는 서소문의 이름이 소위문입니다. 그 바로 그 소위 학교에 거기에 아마 상인들이 이렇게 학교를 이렇게 세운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. 이후 천구백이십 년 소위 상업학교로 개편되고 천구백이십이 년 서울 대목구가 인수해서 남대문 상업학교 또 이쪽으로 이사와서 동성상업학교를 거쳐서 지금의 동성중고등학교로 발전하였습니다. 동성중고등학교는 당시 한국 천주교의 유일한 중등교육기관이었습니다. 올해 이천이십이 년은 서울대교구가 소위 상업학교를 인수해서 중등교육을 시작한 지 백 년이 되는 해입니다.
동성중고등학교의 시작을 알리는 사립소위 학교의 설립부터 지금 동성중고등학교가 있기까지의 역사를 뒤돌아보고 가톨릭 교육의 미래를 조망하는 일은 매우 중요합니다. 그래서 이번 심포지엄은 가톨릭 중등교육 백 년을 회고하고 앞으로 가톨릭 중등교육 백 년을 절망하는 자리라고 이렇게 생각합니다. 이를 위해서 어려운 과제를 수행해 주신 이 발표자와 토론자 선생님들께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마지막으로 심포지엄을 기획하고 장을 펼쳐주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드리고 또 아울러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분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. 특별히 우리 멀리 우리 주교회 교육위원회 위원장을 맡고 계신 우리 문창호 주교님께서 이렇게 오늘 바쁘신 시간에도 이렇게 와주신 데 대해서 감사드립니다. 또 아울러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합니다. 심포지엄이 진행 동안, 동안 함께 고민해 주시고 한국 가톨릭 교육의 밝은 미래를 함께 희망해 주셨으면 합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추기경님의 축하.